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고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부림절을 명절로 지키게 된 것에 대하여 설명함으로 에스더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28절까지는 모르드개가 정한 부림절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제2의 유월절을 세우는 것처럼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절기로 지키라고 제국 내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글을 써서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인들의 슬픔을 기쁨으로, 애통이 길한 날이 되어서 대적에서 벗어나 평안함을 누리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모두 즐기도록 하였습니다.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선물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는 가난하여서 선물을 줄 수 없는 자도 있기에 가난한 자들에게도 선물을 주어 구원의 기쁨을 나누도록 규례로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가난한 자나 부한 자 모두가 기념하고 즐겨야 하는 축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르드개는 유대인들이 자발적으로 열던 잔치를 공식적인 명절로 만들었습니다. 24절에서 28절은 이 명절이 부림절로 불리우게 된 이유와 기원을 다시 요약하고 있습니다. 부림이라는 말은 아카드인 푸르라는 말에서 나온 것으로 제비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는 고랄이지만 페르시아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이 더 익숙하기에 이 단어를 사용해서 부림절로 불렀습니다. 부림절은 하만의 악한 행동에 대하여 에스더의 용감한 행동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것을 강조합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의 악한 꾀가 자기 머리로 돌려보냈으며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만의 꾀가 자기 머리로 돌아가도록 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이끌어낸 사람이 바로 에스더입니다. 이런 모르드개의 명령에 백성들은 페르시아 모든 지역에서 두 날을 부림절로 지키기로 결심하며 그의 후손들로도 하여금 기념하게 하였습니다. 29절부터 32절까지는 에스더가 두 번째로 편지를 써서 다시 한번 부림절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정하고 있습니다. 29절에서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라고 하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함께 편지를 쓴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글을 쓰고라는 동사는 여성 3인칭으로 되어 있기에 편지를 쓴 사람은 실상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같은 유다인의 입장이 아니라 정권을 가지고, 즉 페르시아 왕후의 권세를 가지고 부림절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31절을 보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유다인들에게 금식을 명한 것과 유다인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이런 승리를 얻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부림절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인데 에스더의 명령을 통해 더욱 견고하게 되었으며 책에까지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끝으로 10장 1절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 페르시아가 번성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왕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인들을 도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이 왕을 통해 쓰임받았으며 당시에 가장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진 아수르 왕의 신임을 얻고 왕다음가는 높은 지위에 올랐으며 그는 유다 사람의 안위를 위해 일함으로 유다 사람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고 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모르드개가 부림절에 대한 규례를 제정한 것처럼 부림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즐기는 날입니다. 이 구원에는 가난한 자나 부한 자 어느 누구도 차별 없이 다 누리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하되 가난한 자들에게도 선물을 줘서 받지 못하는 자들이 없도록 하므로 모두 기쁨을 누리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서로 나누도록 한 것입니다. 값없이 받은 은혜는 값없이 베푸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시작된 성도의 삶 역시 은혜로 시작되었기에 주변 사람들에게 값없이 베푸는 삶으로 증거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대하고 관대하며 넉넉하게 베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값없이 주는 복음을 전하면서도 너무 계산적으로 살아가고 돈에 매여 살아가므로 실상은 구원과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에스더서를 기록한 저자는 유다인들을 도왔다는 이유로 아하수에로 왕이 크게 번성하였음을 강조합니다. 또 모르드개에 대한 평가를 보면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존경과 사랑을 받은 인물로 평가합니다. 많이 베푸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고 그런 베품은 결국 자기를 돕는 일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것 자체가 복을 더 누리는 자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주변 사람에게 오늘 나는 얼마나 넉넉하게 베푸는 성도입니까? 값없는 은혜를 받고도 너무 인색하게 살고 행동하는 것은 아닌지 성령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구원의 잔치를 날마다 베푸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르드개가 부림절을 지키도록 유다인들에게 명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에스더 역시 두 번째 편지를 써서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였습니다. 부림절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 울며 간구한 것처럼 부림절도 그렇게 견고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늘 기억함으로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매년 절기로 지킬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난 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것에 대하여 망각하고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잊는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늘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스스로 의식하며 그 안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림절의 기원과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평생에 새기고 그의 후손들도 지킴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에 대한 자부심과 그 은혜 아래 항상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망각과 불신앙은 서로 친구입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교만하거나 혹은 망각하여 불신앙에 빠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마음에 새김으로 죄에 대하여 철저하게 미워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을 항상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살이에 지쳐 하나님의 은혜조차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무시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십자가의 풍성한 은혜를 받았기에 값없이 베푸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나눔과 구제를 통하여 이 십자가의 사랑이 식으지 않고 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항상 그리스도 안에 머물므로 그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 사람들에게 또 기쁨으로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